안녕하세요, 히이튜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은 장미꽃 같은 에그마요 샌드위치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소금과 식초를 넣고 계란을 삶아주세요. 나중에 계란 껍질 까실 때 훨씬 더 잘 까지실 거예요. 잘 삶아졌다고 생각했는데 껍질 까다 보면 계란이 반토막만 남는 경우 있으시잖아요. 그러니 이번에 소금과 식초를 넣고 삶아보세요. 오이는 씨를 제거한 후에 작게 썰어주세요. 씨가 들어가면 물기가 너무 많이 생겨서 씨를 제거하는 거예요. 사이즈가 크면 나중에 먹을 때 입안에서 겉돌기 때문에 사이즈를 작게 잘라주시면 좋아요. 이 영상에서 보이는 사이즈보다 더 작게 잘라주세요. 소금으로 오이를 절여주시고 양파는 최대한, 최대한 작게 썰어주세요. 작게 썰어놓은 양파는 매운맛을 없애기 위해서 찬물에다가 담가두시면 됩니다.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샐러리예요. 샐러리도 작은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파인 다이스라고 하죠? 아주 작은 사이즈예요. 그 다음에 삶아놓은 계란 흰자 잘게 다져주세요. 이거보다 더 잘게 다져주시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계란 노른자는 뿌직뿌직 으깨주세요. 얘는 좀 이상하게 생겼어요. 그래도 꾹꾹 잘 으깨주었어요. 다음으로는 사과예요. 사과를 매우 작게 썰어주세요. 사과는 식감도 좋고 맛도 좋고 새콤달콤, 이게 샐러드에 들어가면 굉장히 맛있는 맛이 나요. 사실 에그 샐러드는 굉장히 쉬워요. 재료만 준비하고 다 섞어주면 끝나는 거니까요. 계란 노른자 흰자도 넣어주시고 마요네즈와 머스타드를 넣고 비벼주세요. 슥슥슥 shake it shake it. 욕 아닌 거 아시죠? Shake it. 욕 같은데요? <laughs> 오늘의 하이라이트! 샐러드를 만들다 보면 야채 때문에 물기가 나오잖아요. 그 물기를 잡아줄 빵가루를 조금 부어주세요. 이건 저만의 노하우기도 한데 빵가루를 넣어주면 수분도 잡아주지만 고소함도 더해줘서 훨씬 맛있는 샐러드가 완성이 된답니다. 에그마요 위에 비엔나 소세지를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소세지에 칼집을 내고 있어요. 프라이팬에 맛있게 구워주세요.
저는 브리오쉐라는 프랑스 모닝빵을 준비해봤어요. 정말 저희 가족이 좋아하는 빵입니다. 여기에는 버터하고 크림하고 설탕도 살짝 들어있어서 빵 자체만 먹어도 되게 맛있는 빵이에요. 샐러드를 잘 넣을 수 있게 빵을 반으로 갈라주세요. 사실 에그 샐러드 샌드위치라는 게 그냥 에그만 가지고 만드는 게 가장 맛있을 수도 있는데요. 저는 이것저것 많이 넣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번에 이렇게 만들게 되었네요. 이제 소세지 올려주세요. 정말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이제 다 되었네요. 장미꽃 같은 에그마요가 완성되었어요. 에그마요 샌드위치에 웬 소세지냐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또 준비해봤죠. 소세지를 뺀 에그마요 샌드위치. 이 영상을 밤 늦게 찍었거든요. 그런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정말 많이 먹고 잤어요. <laughs> 오늘도 맛있는 샌드위치 맛있게 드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